서울시가 쿠루, 블루샤크와 손잡고 소상공인 지원에 나섰습니다. 무려 441만 5천원짜리 블루샤크 R1K 전기 스쿠터를 조건만 맞으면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기회인데요. 서울에 30일 이상 연속 사업장을 두고 있는 소상공인이라면 대상이 됩니다. 대부분의 업종은 직원 5인 미만, 제조, 건설, 운수업, 광업은 10인 미만이면 가능합니다. 매출액 조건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음식, 숙박업은 10억 원 이하, 도소매업은 50억 원 이하라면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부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첫째, 소상공인 확인서를 발급받습니다. 둘째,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신청하면 끝. 선착순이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영상 말미에 소상공인 확인서 발급받는 방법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스쿠터는 최소 2년간 사용해야 하고 중간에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습니다. 주행에 필요한 배터리는 쿠루 배터리 교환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월 66,000원 요금제로 한 달에 약 1200에서 1500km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통상 쿠루 지원금을 받으면 15만원 요금제를 써야 하는데 파격적인 조건이라 할 수 있겠네요. 1년 후 더 낮은 요금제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의 카드를 눌러 R1K의 기능, 전비, 오르막 테스트 결과를 확인하세요. 초기 비용 없이 고가의 전기 스쿠터를 확보할 수 있고 연료비와 정비 비용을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 저렴한 보험료는 덤이겠네요. 물론 의무 사용 기간이 있다는 점, 그리고 배터리 요금제가 매달 고정으로 나간다는 점은 꼭 고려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서울에서 사업하시는 소상공인 분들에게는 놓치면 아쉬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신청 서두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소상공인 확인서 발급하러 가보죠. 네이버의 중소기업 현황 정보 시스템을 검색해줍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을 하신 후 회원가입을 해야 합니다. 공인인증서도 필요하니 꼭 준비해주세요. 로그인 후 온라인 자료 제출을 눌러줍니다. 사업자 정보 입력하는 창이 뜨는데요. 사업자 유형 체크하고 입력해줍니다. 아래쪽 체크하고 약관 동의를 눌러줍니다. 인증서 암호를 입력해주는데 개인 사업자는 대표자 개인 인증서만 가능합니다. 모두 입력하면 자동으로 체크된 창이 뜨는데요. 이 상태로 제출하기를 눌러줍니다. 초기 화면으로 돌아와 신청서 작성을 눌러줍니다. 사업자 체크하고 전체 동의해주고 신청서는 대부분 자동 입력이 됩니다. 쭉 내려서 저장해주고 신청자 정보가 나올 때까지 다음 버튼을 계속 눌러줍니다. 신청서 제출 누른 후 진행 상황 확인 버튼을 누르면 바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력도 바로 할 수 있네요. 자, 이렇게 소상공인 확인서 출력부터 영원 전기 스쿠터 신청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